성공은 지식이나 기술이 아니라 삶을 대하는 태도에서 시작됩니다. 위기가 문제일까요? 아니요. 그 위기를 바라보는 우리의 시선, 그게 더 중요해요. 요즘은 무언가를 잃어버린 사람들처럼 풍요 속에서 방황하는 시대예요. 가진 건 많은데 왜 이렇게 공허할까요? 이제는 더 이상 과거의 방식으로는 앞이 보이지 않아요. 정답이 없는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겐 상상력과 결단, 그리고 전례 없는 통찰이 필요해요. 빠르게만 달리면 길을 잃습니다. 속도보다 먼저 정해야 하는 건 방향이에요. 지금 어디로 가고 있나요? 삶을 바꾸는 건 지식도 기술도 아니에요. 바로 당신의 태도예요. 거창한 계획보다 중요한 건 오늘을 어떻게 살아내느냐예요. 미래는 오늘 위에 지어지는 거니까요. 그리고 사람을 볼 줄 아는 눈, 단점보다 장점을 먼저 보는 마음. 그게 진짜 리더의 시작이에요. 끝으로 당신을 앞으로 밀어주는 건 열정이에요. 지식은 멈추지만 열정은 계속 움직입니다. 기억하세요. 성공은 머리로 계산하는 길이 아니라 마음으로 걸어가는 여정입니다. 더 많이 아는 사람보다 더 바르게 걷는 사람이 먼저 도착합니다. 삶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고 기술이 아니라 태도이며 계획이 아니라 오늘의 한 걸음으로 완성됩니다. 당신이 오늘 내딛는 그 작은 발걸음이 내일의 가능성을 엽니다. 그러니 조급해하지 말고 흔들리지 말고 당신의 방향을 믿으세요. 당신이 가는 그 길이 곧 당신의 삶이 될 테니까요.